음.
앞으로 봤을 때 이분이 갖고 난 사주에서는 어떤 걸 중점적으로 조심해야 될까요? 시기상으로 아니고 이분 자체가.
음, 나는 딴 건 모르겠고, 어, 번아웃?
음. 번아웃. 음.
번아웃. 근데 나는 이분이 조금 조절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몰입해야 되는 조절. 그러니까 확 몰입하고 내 에너지를 순간 다 쏟아버리고.
아, 아.
어, 어.
폭발적인 에너지를 발현했다가
그게 참 나쁜 건 아니지만 그거를 확 쏟아버리고 나중에는 꾸준히 가야 되는데 이분이 에너지가 절대 없는 분은 아니에요.
음. 음.
그러니까 내가 까불까불 하겠다, 활동도 조금 크겠다, 막 예를 들어 모션도 크고 이분은 조용한 발라드보다는 뭐 춤을 약간 곁들여서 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이 좋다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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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어.
음.
그런데 이게 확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갔다가 어 나중에 이게 내가 뭐 어느 정도 스톱하고 싶다고 스톱할 수 있는 일들, 일이 아니잖아, 연예인도.
음.
어, 어.
네.
그러면 요게 조금 비축을 해서 좀 조절을 해서 이 꾸준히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제 끝 마무리가 너무 지쳐버리는 거지.
음. 음.
그렇다 보면 아 힘들어.
음.
근데 내가 그만하고 싶다고 그만할 수 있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몸이 부대끼는 거야. 어, 그래서 에너지 조절을 좀 잘 하셔라.
음. 음.
왜냐면은 이러다가 그냥 나 다 놔버릴래 할 수 있거든.
음.
음, 그러면 소속사하고의 갈등?
음.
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, 어, 조금 조심하셔라. 그리고 이 사람 운기 잘 탄대.
음.
그 해에 해에 우리가 운을 있잖아요. 어, 그 운 잘 타거든.
네네.
그래서 이런 분들은 꼭 일 년에 한 번씩 신수는 보시라고 얘기합니다.
음.